어딜 자고 가?
<laughs> 복돌이는 정신이 없어버려? 풍덩 빠져버렸다?
일로 들어가 볼까?
어디? 깊다?
아, 이제는 안 깊어. 우와, 시원하다. 일로 들어와봐.
싫어.
아, 진짜 시원해.
싫어. 너무 깊어.
안 깊어, 여기야. 종원인데. 시원해.
우와. 우와.
정말 시원해.
아, 너무 차가워. 나 올라갈래.
시원한 거.
하지 마.
안 해, 안 해, 안 해.
<laughs> 강아지 가고 싶어 하잖아. 우리 여기서 디비진다, 여기서 걸으면.
어?
물속에서 걸으면 넘어져.
안 나오죠.
아, 진짜로. 손, 이거 손 줘. 줘, 줘.
쟨 싫은 거 같은데?
어, 쟤는 지금 싫어, 보니까. 아, 왜 빠진 거야, 쟤? 복돌 왜 빠졌다?
가지 말고 일로 와. 여기서 놀자.
배고픈데.
어? 밥 아직 안 왔지.
배고픈데.
올라가면 멀었어.
강아지나 여기 있기 싫대.
봐.
자. <laughs>
진짜 안 되겠다. 안 돼. 몰라?
큰일 났다. 라라라라라라라. 이거 끈 풀까?
아, 피지 마.
떠내려가진 않겠지?
시원하지? 하나?
자.
하나, 하나. 일로 와.
아, 우리 복돌이 너무너무 싫어. 어떡해.
일로 와. 괜찮아. 하나.
<laughs> 강아지는 싫대.
천천히 마.
<laughs>
어, 괜찮아. 시원하지?
다 젖었지?
네. 아, 올라가.
<laughs>
응. 어떨?
복돌이잖아. 복돌이가 왔어요? 어, 고데기 너무 젖어버렸다.
응?
오, 이거 대단한데?
흘렸다, 흘렸어.
<laughs>
끈, 끈 조심해.
음.
보여줘, 얼굴.
대치 중인 강아지. 역시 애완견이야.
쫄아버렸다? <laughs>
좀 여기까지 와봐 너.
안 돼.
아니야, 어차피 좀 있게 있어.
안 가는데, 강아지가?
복돌라?
우리 강아지가 쫄아버렸다?
되게 생겼다. 근데 복돌 좀 닮은 것 같다, 얼굴형이.
어, 목소리 좀 닮았다.
우리 우리 본다. 오, 복돌이 인상 거 봤어?
쫄았다라라라라라라라라. 복돌이?
응.
쫄았다라라.
냄새.
짜란!
응.
음, 맛있다.
응.
간장에 찍어.
응.
아까 진돗개한테는 쫄았는데. 헉, 으르렁한다. 안 되는 거야.
아니야, 나 그냥 원래 강아지.
가만히 있고 불쌍하고 고양이한테만 그러잖아. 진짜로 복돌이 그러면 안 되는 거야? 흠뻑 젖은 강아지야? <laughs> 쫄아버렸어? 냥냥이가 왔잖아. 아유, 귀여워, 냥냥. 냥냥. 어머, 얘 왜 이렇게 이뻐? 진짜 순하다. 사람 손 타는 애다.
아, 만지지 마, 나 싫어해, 복돌이.
어, 복돌이가 질투하잖아.
아, 그렇죠. 뭐에 떨어진다.
네, 다 갔잖아. <laughs> 우리 이쁜이 강아지가, 응? 그죠? 고양이가 와서 빡치고 그랬어? <laughs> 귀여워.